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조금 궁금한 제가 원래 좀 수줍음이 많아서 강아지는 중학교 2학년이고요. 있는 내용만 치료를 기본으로 배워주면 돼요. 와가지고 진료실마다 다 들어와서 얘기가 입원 치료를 하거나 병원에 자기가 맡겨두셔야. 일단 주제가 이제 노령견과 함께하는 행복한 생활이라는 주제로 제가 강의를 준비했는데, 뭐 제 나름대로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보호자분들한테 오늘 그 차 타고 오다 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런 날 애기들 데리고 산책 나가시면 정말 좋을 텐데 그 시간 할애해가지고 오신 거니까는 제가 최대한 알찬 시간 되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뭐 지금은 이제 두리틀 동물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말씀 소개해 주신 것처럼 뭐 그 개밥 주는 남자에서 오키 슬개골탈구 때문에 방문해가지고 뭐 수술하고 치료하는 거 같이 찍었었고, 그리고 현재는 지금 알쓸유동에 출연하고 있고요. 예, 그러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일단은 노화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노령견의 기준, 그리고 노화의 신호, 그 다음에 노령견의 그 호발 질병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노령견과 함께하는 행복한 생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좀 수줍음이 많아서 <laughs> 말을 재밌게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일단 최대한 제가 재밌게 집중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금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다 오신 거니까는 자기 강아지가 좀 늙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좀 들어보시겠어요? 자기 강아지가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늙었다, 제일 늙었을 것이다. 예.
17살이에요.
네. 17살 이상 있나요? 없으시죠? <laughs> 네. 17살 정도면은 굉장히 좀 나이가 많은 거예요. 굉장히 많은 거예요. 제가 이따 표로 보여드리겠지만 보통 통상적으로 강아지들 수명을 15년으로 보죠. 15년으로 보고요. 사람도 이제 그 나이를 먹는 것처럼 강아지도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나이를 먹는데, 사람보다는 그 노화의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러니까 강아지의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요. 그래서 사람의 1년하고 강아지의 1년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그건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노화의 원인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몸은 세포로 구성이 돼 있어요. 세포로 구성이 돼 있는데 그 세포 안에는 이렇게 핵이 있고 핵 안에 유전자가 이제 존재하고 있는데, 그 유전자의 제일 끝부분에 보면 요 텔로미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텔로미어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손상이 됨으로써 유전자가 손상이 되고 그럼으로써 이제 노화나 질병 같은 것들이 많이 이제 발생하고 있다고 최근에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 텔로미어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법이 최대한 늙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는 건강한 비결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노화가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는데, 현재는 이 텔로미어가 노화에 굉장히 주요한 역할을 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노령견의 기준을 보시면 보통 병원에서 이제 근무하다 보면 우리 아이가 몇 살인가요? 아니면은 또 사람 나이로 치면 몇 살인가요? 또는 우리 아이가 되게 많이 늙은 것 같은 게 어떠세요? 이제 물어보시기도 하고, 나이에 비해서 동안이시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보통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형견, 중형견, 대형견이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형견들은 대부분 다 수명이 짧아요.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 대형견들은 수명이 오히려 더 짧고 소형견들이 더 오래 살죠. 예, 오래 살고 보통 통상적으로 15살 정도를 우리 평균 수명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예전보다는 지금 많이 살고 있는 강아지들, 오래 살고 있는 강아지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평균 수명을 15년 정도로 지금 보고 있고요. 요거는 미국 동물병원협회에서 나온 라이프 스테이지 가이드라인을 참고로 해가지고 제가 표를 만들어 본 건데, 보시면은 소아기는 보통 이제 8개월령까지라고 하면은 성성숙이 일어나기 전까지 보통 그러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좀 빠르기도 하고 느리기도 한데 통상적으로 이제 8개월로 잡고 있고요. 암컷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생리가 하기 전까지를 지금 보통 소아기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1년도 안 되는 시기에 벌써 강아지는 중학교 2학년이 돼요. 중학교 2학년. 1년이면은 중학교 2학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8개월이면, 그리고 1년이 넘어가면은 이제 성견이 되는 거예요. 20살이 되는 거죠. 사람으로 치면은. 굉장히 시간이 빨리 지나가죠.
그래서 요 나누는 기준은 성성숙 이전까지를 소아기라 그러고, 성성숙 이후부터 성장이 멈추는 시기까지 보통 1년, 만 1년에서 1년 2개월 정도까지라 그러는데, 그때를 이제 청소년기라 그러고, 성장이 멈추고 외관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성숙된 단계 보통 7살까지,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45살 요 정도. 그렇죠? 저는 아직 여기 이 빨간 라인이 이제 노년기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이 빨간 라인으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여기 지금, 예, 저는 아직 이 나이를 지나지 않았지만, 예, 저도 이 나이를 이제 몇 년 안에 지나겠죠. 몇 년 안에 지나게 되면 저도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로 장년으로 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노령으로 치거든요. 예. 그때부터 평균 수명의 50% 정도부터 25% 정도 남아있기 전까지가 이제 장년기, 우리가 이제 영어로 mature라 그러고, 사료에 보면 mature라고 많이 써있죠. 예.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평균 수명 될 때까지를 이제 중년기라고 하고요. 평균 수명 이상을 살고 있는 저기 보호자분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야말로 정말로 노년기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15살 이후는 사람으로 치면은 80세 이상, 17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90살 이상 지금 살고 있는 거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노령견이라고 하면 평균적으로 7살 이상의 강아지들을 노령견이라고 합니다. 7살 이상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예, 거의 다이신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노화의 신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노화의 신호는 요거는 이제 눈에 띄는 변화부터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보시면서 그 보호자분들 강아지들이 체크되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별로 기분은 별로 좋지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아, 우리 애기가 지금 늙어가고 있구나라고 자연스러운 변화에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텐데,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사실은 이제 피부 색깔이 변하는 거, 털 색깔이 변하는 거죠. 보통 이제 유색인 애들 같은 경우에 회색이나 백색으로 변화가 많이 되고요. 사람도 이제 새치가 생기는 것처럼 강아지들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털이 얇아지고 피부가 얇아져서 상처가 생기기 굉장히 쉬워져요. 그리고 피부에 보면은 무슨 이상한 것들이 많이 생겨요. 사마귀 같은 것들, 쥐젖이라고도 하고 사마귀 같은 것들, 피지종이라고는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피부가 건조해져 가지고 비듬도 많이 생기고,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의 변화.
눈의 변화는 강아지들 흔히 이제 노령성 핵경화라 그래가지고 어느 날 보호자분들이 눈을 봤는데 눈이 좀 뿌옇다거나 불빛에 비치는 눈 빛깔이 조금 평소랑 다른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백내장 때문에 그러는 경우도 있고요. 노령성 핵경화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대부분 나이가 많은 7살 이상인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은 핵경화가 나타나가지고 눈이 뿌얘져서 보호자분이 보셨을 때 눈이 좀 하얗다거나 뿌옇다거나 그런 것들 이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청력의 감소. 이것도 보호자분들이 좀 마음 짠한 부분이죠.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애가 항상 나와서 꼬리를 치는데 어느 날부터 잠만 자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가지고 살짝 건드렸는데 깜짝 놀라면서 깨요. 그만큼 귀가 많이 어두워졌다는 얘기인데 이름을 불러도 잘 오지 않고 이제 자거나 쉬고 있을 때 몸을 건드리면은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청력이 감소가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구강의 변화. 보통 어린 나이에는 치아 상태가 굉장히 건강한 애들이 많은데 나이를 먹으면서 대부분 이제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치석이 생기면서 입냄새가 되게 심하게 나요. 그래서 보통 이제 스케일링을 고려하시는 나이가 보통 한 5살에서 7살 정도에 처음 대부분 이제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쯤 되면 치석이 굉장히 많이 껴가지고 냄새가 되게 심해지죠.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발톱하고 발바닥의 변화가 있는데, 발톱이 되게 두꺼워져요. 발톱이 되게 두꺼워지고 마찬가지로 발바닥도 단단해지고 그리고 되게 거칠어져요. 네, 발톱도 마찬가지고 발바닥도 마찬가지고 색깔도 변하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투명한 색이나 뭐 약간 예쁜 분홍빛이었는데 색깔이 점점 어두운 색으로 바뀐다든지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도 있고, 그리고 발톱이 잘 갈라지고, 다음에는 이제 유선의 변화. 중성화 수술을 혹시 안 해주신 분 계신가요? 안 해주셨고, 안 해주셨고, 안 해주셨고. 예. 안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좀 잘 보셔야 될 부분이긴 한데, 물론 암컷, 수컷에 따라 다르지만, 암컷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유두 주변에서 이제 막 혹이 잡히기 시작해요. 그게 유선 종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 염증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노령견에서는 단순 염증보다는 이게 염증은 잠깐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혹이 계속해서 만져진다 그러면은 종양일 가능성이 좀 커요. 그거에 대해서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생리 사이클이 약간 좀 불규칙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유선이 굉장히 많이 부풀고 유즙이 분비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애기들 젖몸살 하는 것처럼 막 되게 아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호르몬 때문에 그러는 경우도 생기고요. 다음에는 이제 행동의 변화. 이것도 보호자분들이 쉽게 눈치를 채실 거예요. 옛날에는 산책 나가자면 무조건 되게 좋아했는데 어느 날부터 한 15분, 20분 걷다 보면 안아달라고 계속 찡얼거리고 못 가겠다고 주저앉고 이런 것들 많이 있을 텐데, 대개는 이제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그런 변화들이 많이 나타나요. 평소에 잘 오르내리던 곳, 집에 계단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소파가 있든지 그런 데를 예전엔 잘 뛰어오르고 내렸는데 그걸 잘 못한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 산책을 할 때 주저앉는 횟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풀숲을 되게 싫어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풀숲을 걸어다닐 때는 애기들이 다리를 좀 되게 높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싫어가지고 풀숲으로 돌아다니는 거를 굉장히 좀 꺼려하게 되는 경우도 이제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정 부위를 좀 지속적으로 핥거나 거기를 계속 이제 좀 신경을 쓴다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강아지들이 핥는다는 얘기는 사람으로 치면은 주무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어디가 결려가지고 좀 이제 주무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애기가 자꾸 앞발목을 핥는다 그러면은 거기가 좀 시큰하거나 불편해가지고 그럴 가능성이 사실은 좀 크죠. 네. 보통은 이제 중대형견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견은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보통 앞다리 쪽, 견갑 부위, 어깨 부위나 아니면은 팔꿈치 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소형견은 척추나 아니면 뒷다리, 무릎이랑 고관절 쪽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중대형견도 고관절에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다음에는 이제 활력의 변화인데, 운동량이랑 이제 활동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죠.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제 치매를 보이는 애들도 있어요. 치매를 보이는 애들도. 혹시 자기네 강아지가 좀 치매기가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여기서 혹시 해당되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패드에 싸는데요.
원래는 패드에 싸는데. 네.
다른 데다.
그렇죠. 엉뚱한 데다 막 소변을 보기 시작하고 밤에 잠 잘 안 자죠.
잠만 자요. <laughs> 보통 이제 치매에 걸린 애기들 특징이 방향 감각을 상실해요. 그래서 같은 곳을 계속 맴돌거나 아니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고, 특히 한밤중에 되게 불안해해요. 그래서 불을 딱 끄면은 그때부터 돌아다니기 시작해요. 막 계속 잘 자던 애들이 불을 딱 끄면 그때부터 막 돌아다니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집안에서도 잘 돌아다녔는데 실내에서도 돌아다니는 거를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뭐 활동력 감소되고 주의력 결핍되고 심지어는 보호자분 못 알아보는 경우도 있고요. 물거나 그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분리불안장애도 생기고 공격성이 증가해요. 그래가지고 나이 먹어서 생전 안 그랬던 애인데 나이 먹어서 보호자분 심하게 물고 그래가지고 보호자분이 막 눈물 뚝뚝 흘리시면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얘가 이상해졌다고. 근데 그게 다 마찬가지로 노화의 하나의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리에 대해서도 과민하고 짖는 게 되게 좀 심해져요. 별로 안 좋은 얘기를 제가 계속 하니까 <laughs> 표정들이 별로 좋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차피 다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네. 우리 강아지가 저런 부분이 있구나 이제 생각하시면서 아마 가슴 아파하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소화 기능이 좀 떨어져요. 이거는 보호자분들이 평소에 먹이시던 거 그대로 먹이는데 어느 날부터 이제 갑자기 변이 좀 물러진다든지, 먹던 거 변화가 하나도 없었는데 뭐 구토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배에서 이제 이렇게 꼬르륵 소리가 많이 난다든지. 그래서 보통 나이를 먹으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져가지고 평소랑 똑같이 밥을 줬는데도 문제가 생겨요. 토를 하거나 설사를 하거나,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스트레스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예. 그리고 변비도 자주 발생을 해요. 물론 이제 관절이나 전립선, 항문낭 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나이 먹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내 수분 변 자체가 이제 좀 많이 단단해지고, 그리고 운동량이 많이 줄다 보니까 변비가 좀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온도 변화에 대해서도 둔감해지죠. 그래서 원래는 뭐 적당히 추워도 아기가 막 부들부들 떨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어느 날 이제 찬바람 확 불어오면은 막 그때부터는 너무 추워가지고 막 전기장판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안 나온다든지, 이불 덮고 그냥 그 속에 들어가서 안 나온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근데 얘네들이 온도 변화에 대한 대처 능력도 떨어지고 체온 조절 능력도 감소가 돼가지고 상대적으로 나이 먹어서 또 화상을 입어서 오는 경우도 많아요. 겨울철에 난로 가까이 있거나 아니면 전기장판 같은 데 오래 있어가지고 그렇게 화상을 입고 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성화 수술 안 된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이 이제 비대가 돼서, 전립선은 요 방광 앞쪽에 있는 분비샘인데 이 전립선이 나이를 먹으면서 이렇게 커져요. 염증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그냥 단순하게 커지기도 하고 종양성 변화 때문에 커지기도 하는데, 이렇게 커지면서 요 위에 여기 보시는 게 이게 직장인데 요 직장을 눌러가지고 변을 제대로 못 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변비가 이제 같이 동반이 된다든지, 소변을 소량씩 자주 또는 대변을 가늘게 이제 본다든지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심폐기능의 저하. 아까 뭐 행동 변화랑도 마찬가지로 산책 도중에 자꾸 주저앉아서 헐떡헐떡거리고 호흡이 거칠어지고, 그리고 흥분하거나 잠자거나 물 마실 때 기침을 많이 해요. 우리 이제 그 나이 드신 분들 해소 기침이라고 하는 것처럼 목에 못 걸린 것처럼 하고 하는 기침들, 그런 기침들 많이 하고, 어느 순간부터 산책 다닐 때 평소보다 많이 힘들어하죠. 심폐기능이 저하돼가지고. 추가적으로 심폐기능이 저하되는 이유는 또 근육이 많이 이제 약해지다 보니까 근육이 이 단백질 자체가 이제 결합 조직으로 바뀌거든요. 나이 먹으면서 심호흡을 잘 못 쉬어요. 이렇게 호흡이 크게 이렇게 못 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도 이제 애기들이 좀 많이 헐떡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면역체계 기능 저하. 요것도 뭐 기존에 말씀드린 것들이랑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데, 계절 변화에도 민감해지고, 뭐 예전에는 피부병 같은 거 또는 귀병 같은 거 생겼을 때 약 일주일 또는 3일 먹으면 금방 나았는데, 어느 순간은 약을 뭐 한 달, 두 달을 먹어도 이건 도저히 뭐 잘 낫지도 않고 그러는 경우가 이제 생겨요. 보통 나이 먹은 애기들이. 그리고 면역력이 약화돼가지고 감기나 피부병, 귀병, 방광염 이런 것들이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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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죠. 네. 그리고 반려견들이 많은 곳이나 낯선 곳에 갔다 오면 병이 생겨요. 요번 추석 때도 뭐 애기 데리고 이동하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그러고 나서 탈나서 병원에 온 애들이 한 3마리 정도 됐어요. 대부분 다 설사하고 토하고 그래가지고 스트레스 받아서, 또는 다른 이유 때문에 뭐 저기 그 명절 음식 주워 먹고 그런 애들도 많이 있는데. 네. 그 다음에 이제 간 기능 저하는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은 아닌데, 뭐 때문에 아무튼 혈액 검사를 했는데 간 수치가 올라온 게 확인이 돼요. 그리고 이제 만성적으로 피곤한 경우도 있고, 변이 좀 많이 물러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변 색깔이 좀 약간 밝은색, 원래 좀 짙은 고동색이었다면 밝게 이제 변한다든가, 그것도 마찬가지로 간 기능이 저하가 되면 그런 식으로 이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호르몬의 변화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성호르몬 말고 중요한 호르몬이 갑상선이랑 부신피질 이 두 가지가 강아지들한테서 많이 문제가 되는 호르몬인데, 이 두 가지 호르몬의 문제 때문에 식욕의 변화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음수량이나 소변량의 변화가 생기고, 또는 그 피부 상태, 털의 상태도 많이 변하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행동의 변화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수의 변화는 이 골수, 이 뼈 안에 골수가 들어있는데, 이 골수가 골수 조직에 이제 지방이 침윤되면서 빈혈이나 면역력 저하, 뭐 혈액 응고장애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데, 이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이거죠. 골절 회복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나이 든 아가들이 이제 골절 수술을 받게 되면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치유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치유도 잘 안 되고 뼈가 잘 안 붙어서 그렇게 문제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노화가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질환들이 이제 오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질환들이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아기가 나이를 먹으면서 그 질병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보호자분들이 관리를 제대로 못 해주시거나 아니면 아기를 잘못 키워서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늙으면서 나타나는 과정이에요. 네. 저도 20살 때 저랑 지금의 <laughs> 저랑 상당히 많이 다르거든요. 제가 이제 30대 후반인데 다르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때 기분도 다르고. 예. 마찬가지로 강아지들도 우리 애기 1살 때 하고 지금 7살 때, 8살 때, 또 10살 때 다 달라요. 몸 상태가 계속해서 달라지는 거는 그건 당연한 거니까. 그래서 노화 때문에 질병이 오는 거는 어찌 보면 좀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일단 받아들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 그 해마루 동물병원이라고 성남에 있는 동물병원인데, 그 동물병원에 보통 우리 병원 2차 병원이죠. 그래서 1차 병원에서 치료가 안 되는 강아지들이 많이 이제 이동하는 병원인데, 그만큼 노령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2010년부터 2018년까지 통계를 내봤는데, 가장 많은 질환을 앓고 있었던 아이들이 첫 번째가 심부전, 두 번째가 종양, 세 번째가 췌장염이에요. 그리고 그 밖에 백내장, 뭐 기관허탈, 폐수종, 만성신부전, 방광염 쭉 있는데, 오늘은 제가 요 세 가지 질병에 대해서만 일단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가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 혹시 이 세 가지 질환을 우리 강아지가 앓고 있거나 아니면 앓았던 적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지금 한 10분 이상 손을 들어주신 것 같은데 요 세 가지 질병이 그만큼 좀 많이 호발되고요. 외국의 경우에도 통계는 거의 비슷한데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종양이 1번이에요. 왜냐하면은 미국에서는 키우는 견종들이 중대형견들이 많다 보니까 중대형견들이 종양이 굉장히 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종양이 1번, 신부전이 2번 보통 미국에서는 보통 그 조사 결과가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노령견의 3대 질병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